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작곡가 조영수가 신곡 없는 이찬원에 대한 쇼크 평가, 이찬원이 재능 낭비하고 있다. 무슨 의미인 건가? 왜 갑자기 이찬원 반응, 이찬원 조언 아니에요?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작곡가 조영수가 미스터트롯 탑6 소감 전했다. 이찬원 언급할 때 그는 이런 말 던졌다. 이찬원이 부모님 몰래 가수길 선택한 사실을 알고 나서 이찬원 칭찬하고 싶어 합니다. 이찬원 가장 올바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찬원이 가수가 되지 않았다면 대학교 경제학 전공을 따라했더라면 재능 낭비하는 것이다 라는 소감 나누었다. 보시다시피 조영수 작곡가는 이찬원 엄청 높이 평가해 보인다. 한편 가수 이찬원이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지난 3월 6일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이찬원 열리지 사랑의 콜센터라는 제목으로 업로드된 영상이 400만 조회수를 넘어섰다. 이 영상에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열리지를 부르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 있다. 당시 이찬원은 구수한 목소리로 열리지를 부르며 시청자들의 귀를 즐겁게 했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플레이리스트, 화요청백전 등에 출연하고 있다. 이찬원이 2021년 6월 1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2위에 올랐다. 최근 아이돌 차트는 2021년 6월 1주차 평점 랭킹 결과를 공개했다. 이번 랭킹에서 이찬원은 2위를 차지했다. 그는 11만 7,421표를 받으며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얻었다. 이로써 그는 10주 연속 2위라는 기록을 세우게 됐다. 이와 같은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내일은 미스터트롯을 시작으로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플레이리스트 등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넘치는 예능감과 뛰어난 순간, 기지력, 각종 상식과 지식을 보여 문무겸장을 면모를 뽐내고 있는 이찬원. 그는 매주 화요일 밤 10시에 방송되는 TV조선 프로그램 화요청백전에서 MC를 맡아 재치있고 세련된 진행도 선보이고 있다. 한편 아이돌 차트는 크게 아차랭킹과 평점 랭킹 두 가지를 운영 중이다. 아차랭킹은 국내 가수의 음원음 반방송 SNS 포털 등의 빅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한 주간 가장 화제가 된 가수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 평점 랭킹은 팬들이 만드는 차트로 국내 가수의 객관적인 수치를 구하기 힘든 팬덤 회원들의 성향과 규모 및 충성도 등을 측정하는 지표다.